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가자이.
엄지식 화이팅.
겹쳐요. 떴어요. 사십육 초.
가깝다.
삼십삼 초에 풀려. 뭐야? 방금 확
와, 빨리 너무
넘어가요.
달았는데?
빠른데?
<laughs> 방금 중간에 확 달았는데?
버브.
어?
버브인가? 아, 버브.
버브? 아, 버브지.
버브, 버브.
와우.
이게 버브지.
어, 널널한데 이제. 음.
어, 왜 펍 써도 되겠는데?
이게 데스크탑의 힘.
그건 아닌가?
음.
어, 뭔가 매끄러운데 근데? 잘내기 없네? Flag 세웠나 방금?
<laughs>
네. 살짝.
<laughs> 그래.
진짜는 삼 패부터.
와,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잠시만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.
카데, 카데난가?
<laughs>
저 있어요.
아래 깔려있어요. 아, 이거 연속으로 나오네.
<unintelligible>
사선 또 올 것 같아요. 감자 떨어.
감자 와요.
이거 피해 주고.
사선 올 때 내가 사선 왔어요. 오른쪽 피하고.
오른쪽 안전.
좀 기네요.
아우,
좀 길어요.
길어요.
많이 길다 진짜.
많이 길어요. 많이 길어요. 의지 써야 될 듯? 왼쪽 왼쪽 왼쪽.
오른 왼쪽, 왼쪽, 왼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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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 아이고.
와, 씨, 살았다.
아이고. 어.
오,
어, 다 살았네.
어.
나이스 나이스. 다 살았다. 오케이 오케이.
어, 이 이거 빡셌는데 다 사네.
아슬했다.
<laughs>
아니, 해도 깎였는데 해도 좀 주실래요?
<laughs>
네. 해도 드렸어요.
해도는 괜찮아. 해도 빠지는 건 괜찮아.
해더면 나이스 오히려. 어차피 저주사가 주되니까.
아, 씨.
아, 그레이브를 일 패에서 안 써야겠다.
파운틴을 깔고 싶다. 어? 왼쪽. 어, 이거 바로 했어야 됐어. 어, 살았다.
어이 뭐야. 하나 까였네.
난 그나마 사선 안 켜서 다행이다.
이 여전히, 여전히 편집 밥 먹어서 렉 걸리네. 와, 미친놈 이거.
두 번 맞았네.
<laughs>
아, 오미자 데카 최저 처음 본다.
아.
<laughs>
이 귀하네요.
이건 귀하군요.
음 두 번 맞았어.
<laughs>
이, 이건 귀하군요.
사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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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다 오른쪽으로 와요? 길어요?
네.
오, 쉣!
어, 큰일 날 뻔했다.
여기 빈대 한 군데 있는데
못 받았다. 도망가. <laughs> 오케이.
가운데 팔 좀. 어, 됐다. 풀렸다. 다음 건데 끝나고 그때.
시간 타임으로 풀렸어요. 다음
다음 권능 보고 극딜하면 될 것 같네.
예스.
이 패 목표는 데카 열두 개, 사 패는 데카 다섯 개.
오른쪽 오른쪽.
오른쪽이요.
그렇게만 잡으면 될 듯. 버프 올리고.
녹스 한번 볼게요.
맞아. 녹스 보고 리레는 녹스 보고. 프레임 바로 올려주세요.
올렸어요. 텔.
감자.
이거 곧 그것도 올 것 같은데.
어, 렉, 렉 뭐야?
잘 넣었다.
뭐 어떻게 살았지? 렉, 렉 걸렸는데?
감자.
음.
아, 그 사선도 왔어요.
길어요.
깎아가지고. 물론.
와, 렉 걸렸는데 존나 오른쪽으로, 왼쪽, 왼쪽까지 살았어요. 뭐지?
나이스.
음.
델판, 델판. 집중, 집중.
오케이.
집중, 집중.
와 미쳤다. 이거 왜 이렇게 빨라?
어, 딜 왜 이렇게 세지, 갑자기?
아까보다 더 빨라요.
오.
좋았다, 좋았다.
그러네.
너무 압도적으로 빠른데?
오,
끝까지 해야죠.
오, 야.
오!
<laughs>
레전드. <laughs>
개소름.
와, 이 미친.
오른쪽, 오른쪽.
아까 거의 극딜 다 돌았었는데. 달리고.
달려, 달려.
음.
사십팔 초.
자, 끌 거예요, 이거.
때려줘.
기네요.
나이스.
빠졌고요. 쪼끔 될 거야.
아이 그러지 말고.
걸었, 걸어서 들어가요, 걸어서.
됐어. 이제 걸면 될 것 같아.
들어가.
네, 걸었어요.
아이고. 여기 나쁘지 않아.
와, 이게 이게
아이고.
텔.
걸리네. 후딜. 안 쳐요, 안 쳐요?
어, 이거
어, 쳤어요?
권능 이십 초 전이에요.
사선 곧 와요.
아, 이거 큰일 났다.
올라가면 될 듯, 올라가면 될 듯.
그 나한테 끌렸고.
권능 십 초 전이요.
의지를 못 쓴다.
빠졌어요.
나이스.
왔어요. 권능 와요.
밀격. 밀격.
육 권능. 무조건 권능이네.
무조건, 무조건.
어이씨, 어우, 당할 뻔했네.
여기. <laughs>
아 씨발.
오,
우샤.
텔.
아이고.
오.
사선 와요, 사선.
야, 가렸었는데.
어, 안 빠졌다, 안 빠졌다, 안 빠졌고.
사서 왔어요.
아이고, 야 이거 못 잡아준다. 마법 그냥 써버렸네.
그러면은 버틸 수 있어요 그거? 그래도 둔화 걸려서.
슬로 슬로.
제가 잡을게요.
들어가면 들어가.
됐어, 됐어. 빠졌고.
나이스. 이거 먼저 피하 먼저 숙이고.
피하고, 어, 오케이, 오케이. 피하고 이런 식으로.
못 피할 것 같으면은 그냥 바로 어 이거 뭐야. 첼.
와, 레전드.
사선 와요?
진짜 레전드였네.
무적기로 겨우 살았.
이거 보고 바로 빠졌어야 됐다, 이건. 예.
해독가인 사람이 있으시려나 그러면? 해독 쓸게요.
Yeah. 계속 까인 것 같아.
발판 있어요.
사선.
사선 와, 사선.
발판 사용하면 될 듯.
권능 끝나고 극딜하죠.
<unintelligible> 아 씨.
나한테 끌렸다. 나이스.
해독가였다. 아이고.
해도는 괜찮아요, 항상.
들어올 때 조심해야 돼. 응.
육 권능. 버프 좀 미리 올릴게요.
이거 안 맞아요? 네. 이거 갑자기 감자 나오는 거 조심. 바로 그대로 올릴게요.
이거 쭉 들어오는데?
왜 이렇게 와?
슬로우, 슬로우.
걸었는데. 아이고, 쉣.
사선 와요, 이제.
아이씨.
패 패 패.
버프.
쳤어요. 쳤어요. 어 괜찮나 이거? 어 괜찮네.
감자.
이제 안 괜찮을지.
네 이제 안 괜찮네. 쳤어요.
빠질까요? 방금 사선 왔는데.
네 이십 초 권능 이 초 남았거든요.
좀, 좀 왼쪽으로 좀만 빠지죠.
네 좀만, 좀만.
어 초코 넣고 있는데 으 초코만 넣고 도망가.
좀만, 좀만 와라. 안 와.
뭐야 왜 저기로 가?
뭐야? 어디에 끌린 거야?
아 사선?
숙이고, 숙이고.
사선, 사선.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여기 일단 발판 있어요, 여기.
어 뭐야?
오른쪽 발판 있어요.
아이.
와 미쳤다. 한 번에 네 개 까였어요.
조심, 조심.
오 야
아, 이거
아 세 개 까였구나.
잠깐만.
패턴이 너무 안 좋았다.
아이씨. 끌격 에바.
이건네?
이거는?
들어오시고. 밀격.
빠졌어요.
아이고, 그, 극딜을 못한 게 좀 아쉽긴 하네.
밀격. 오케이. 괜찮아요. 데카 아직 괜찮아요, 다들.
저는 버틸 수 있어요.
첫 때 대충 걸렸어요.
사선 와요 이제.
때리지 말고 오른쪽으로 빠졌어요.
지금부터, 지금부터 데카 관리 잘하면 네.
갈릴 때 조심해요 이렇게.
좀 길어요.
아.
빠졌어요.
밀격.
빠졌어요.
오케이.
빠졌어요.
감자.
안 써요. 빠졌어요. 아이고.
저 창조라 잠깐 살릴게요.
나 왜 맞았어.
오, 제발. 밀대 맞고. 사, 또 괜찮아요.
사선 곧 와요.
사선 곧 오고.
권능 와요. 권능 와요.
밀격. 오케이.
이거 왼 좀 애매한데?
밀격.
어 발판 생겼다.
발판 생겼고.
쪼끔 길어요.
파운틴.
밀격 쳤어요, 방금. 들어오시고.
들어와야 돼요.
밀격. 오케이.
빠졌어요.
밀격. 밀격. 오케이. 괜찮아요. 좋아요.
사선 곧 와요.
그 끌격할 때는 밀격을 안 써 가지고.
네, 끌격하고 다른 패턴 겹치면은 좀 헬인데.
아 이거 좀 오반데.
왼쪽에 큰 발판이 있어요.
와, 레전드다. 아니 이거 더블이 계속 너무 겹친다.
아 그거 좀 악랄했다.
밀격 찾고.
권능 십 초 전이요.
권능 보고 극딜하죠.
밀격. 오케이.
네 권능 보고 극딜. 권능 십 초 전이에요.
네.
십 초 전이면은 사선도 올 것 같은데?
사선이 먼저 올 것 같아.
음. 사선 권능 끝나고
네. 사선 이제 올 거예요.
권능 와요.
같이 오나 보네.
어 좀 밀렸는데?
이거 이거 걸어오는데?
제가 끌면서 가긴 할 건데.
끌리나? 오. 아, 어. 감자 피해야 돼요.
아니 권능이 왜 이렇게 밀렸지?
극딜 할 거면 지금이긴 한데 음 올려요.
네. 저 올렸어요.
들어와야 돼요. 밀격 쳤어요.
사선 곧 와요.
밀 썼어요.
밀격.
썼어요.
아이고, 이거 맞네.
끌리나? 음.
그랬 끌었다.
끌 끌 끌.
들어가시고 어.
썼어요.
아이고.
밀격.
펠.
밀격.
끌격이에요, 끌격.
아 씨.
이게 끝까지 봐야 돼 검마를.
안 보이니까 숙이고요. 무조건 권능.
무조건
사선 와요 이제. 빠졌고.
오케이. 밀격.
때리지 말고, 때리지 말고, 때리지 말고.
이거 fountain 빠시고. 좀 끌렸다. 나이스. 다행이다. 다시 들어가고. 밀격. 오케이. 지금 데카랑 피랑 너무 좋아요 지금.
형 진짜 좋은데?
검마 피 엄청 없음. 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.
안 보이니까 숙이고요.
이럴 때 이럴 때 숙여야 돼. 예.
네. 이럴 때 숙여야 돼.
그냥 숙여요 이럴 땐. 예.
이거 안 되면 빠져있어요. 빠져있어 이거.
사선 와요.
밀격.
와 근데 밀격 당했는데 안 죽었다.
아이고, 몇 번은 맞냐.
또 밀격. 숙이고, 숙이고.
아이고, 의지 썼는데.
조금 빨고. 권능 십 초 전이에요.
빨고 올라가고.
권능 십 초 전.
Fountain 빨면서 버틸 수 있어요 이거. 들어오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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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야 돼요 이거.
음. 거기 밖에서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돼. 응.
여기 위에 있어요. 여기로 올라오면 돼.
아 씨.
아이씨, 이거 너무 내려왔다.
어 이거 너무 들어갔는데? 빠지죠.
빼야겠 근데 곧
빠지죠.
빠지 여기
사선이거든요.
빠지죠.
사선이에요 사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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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선,
사선 사선 사선
사선이래 사선.
사선, 사선.
사선 이쪽에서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.
아이고, 이거는 나갔다.
제가 끌었거든요.
빠지긴 해야 되거든.
예.
어어 나이스 나이스.
됐어.
이거 지금 이, 여기서 더 들어 안 들어가면 되긴 하거든.
빠졌어.
아 이거
저거 스 스턴 조심.
청구슬 피해야 돼요 저거.
성공이 먼저 피하고. 어.
일격 오케이.
다시 유지하죠. 숙이고.
일격.
밀격. 힐.
사선 곧 오거든요.
권능 십 초 전이요.
왔어요. 이거에서 팬텀이 끄면은 딱 자리 잡을 것 같은데.
<laughs>
끌었다, 끌었다. 회전.
헬존. 권능 와요.
이제 다음 극딜, 극딜 두 번이면
쳤어요.
무조건 권능, 무조건 권능.
권능?
충분해요.
이거 바로 바로 올려요 바로. 사선 방금 지났으니까.
이럴 때 그냥 숙이고 있어야 돼.
안 보이는 거 숙이고.
예. 올립시다. 사선이 곧 올 거예요.
방금 쳤어요? 어? 아니네. 칠 줄 알았네.
아, 렉 뭐야, 씨.
아이고.
빠졌어요.
오, 이거 토링님 데크 아주 많아.
쳤어요?
그러니까.
어. 천천히 천천히.
내려가면 돼.
좋아요, 좋아요. 지금, 지금 좋아요.
숙이고.
사선 곧 와요.
이거 보고. 오케이, 오케이. 끝까지.
피 잘 까인다.
이거 감자 피해야 돼요?
헬.
아, 무조건.
무조건 권능인데?
나한테 끌렸다.
오! 이런 행운이?
음 이럴 때 숙이고 있어야 돼. 나이스.
첼 있어요, 첼.
나이스.
필드 빨리 까버리고. 밀격 오케이. 아, 위치도 너무 잘 잡혔다. 좋다 지금. 밀, 밀격 조심.
사선 곧 와요.
밀격 오케이. 사선. 밀격 오케이.
뭐야, 아 이거 다시 리필할 필요 없겠다.
네, 빠질 때 밀격을 항상 마지막까지 보고 빠져야 돼. 어?
길어요 이거.
되게 긴다 이거.
예, 발판.
이거 의, 의지 쓰고 버틸 수 있나? 밀격.
빠졌어요.
숙여야 돼요.
권능이 십오 초 전이요.
일어서시고 밀격 오케이. 좋아요.
굿.
밀격 오케이. 밀격.
왜 퍼펙트 딜 한 번으로 넘어갈까요? 왜 퍼평 딜?
사선 곧 와요.
네, 포탕.
권능 와요. 아니 오늘 권능 좀 많이 밀리는데?
살리면서, 살리면서.
이거 감자 피해야 돼요.
다
권능.
무조건 권능이에요.
겹친다.
무조건 권능.
빠졌어요. 빠졌어요.
밀격 오케이. 이거 이분 극들이나 그런 거 짧은 것만.
제가 프리드 쌓고 있거든요.
아,
육 조커로 넘기려고.
헬. 해도 한번 썼어요.
육 전에 넘어가겠는데 이러면. 사선 곧 와요.
밀격 봐야 되고 밀격 보고 오케이. 보고 피하고 사선 왔어요. 그때를 쓸 걸 그랬나? 아, 버틸 버틸 수 있어.
저만 쓸게요 저만. 저 프리드 쌓고 프리드 쌓고 있어요 저.
그냥
예. 저만, 저만.
밀격. 오케이.
네 쐈어요.
그냥 그냥 살리고 있어요.
들어오시고.
살리고 있어요.
밀격. 오케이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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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겠는데?
쐈어요 밀격.
예.
잡혔다.
네 이거 넘어가겠다.
어.
밀격.
아 이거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그
집중, 집중.
이거 다음 이거 다음 못 이거 다음 못
생존만 합시다, 생존만.
데카 사이, 사이신 분이 소링님인가?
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해도 못 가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끼우님,
데카
전보, 전보 돼.
끼우님.
사 는 저요, 저요.
아, 데카 사가 큐님?
저는 충분히 버텨요. 예.
오케이, 오케이. 전보, 전보.
이거 바로 극딜 넣었죠, 지금?
이거
오케이.
지금
검은색인지 뒤에 검은색인지
그럼 바로
프리들이라
검은색, 검은색 확인, 검은색 확인.
몸 검은색인 거 확인해요.
지금,
몸 검은색.
전 지금
저분 검은색.
지금 넣어야 돼요.
바로 해요.
극, 극, 극딜 넣어야 돼요.
넣고 있어요. 저 올렸어요.
아따 좋다. 잘 넣었다.
시작부터 많이 깠다.
속도가 좀 잘 들어가네.
그냥 저 그냥 그냥 뭐 하려고 안 하고 살기만 살게요. 처음
네.
네.
근데 그냥 피하시기만 해도 돼요.
와 봐 가지고.
금프 샀어요.
그래도
하면서
금프도 들어가나?
그때 그때 때 그 빨리 들어가는 것만 봐서.
그냥 딜 욕심만 안 내면 돼.
네. 다들 똑같아요, 근데. 그냥 저도 균형 내면 죽음.
한 대 칠 거 안 치고 피해야 돼 그냥.
기존만 욕심 내면 돼.
예.
피하는 거 위주로.
<laughs> 와씨, 에바다. 방금.
아씨, 무적기 없었으면 죽었네, 방금.
아우 어쩌나.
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.
어 뭐야 나 데카 사 아니네?
예.
네.
네.
제가 데카 사 였어요.
예, 소리님 많네.
제가 널널하신데, 지금?
이 씨.
그래도, 그래도 천천히, 천천히.
예예.
천천히, 천천히.
아이 저 산 줄 알고 씨 다행이네.
<laughs>
내가 죽었다. 저 그냥 데카 녹이면서 할게요. <laughs> 저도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그러지 마요, 그러지 마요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데카 그 시간 녹이면서, 시간 녹이면서.
아, 그래.
<laughs> 데카, 데카가 살짝 녹는다고.
아, 데카 살살, 데카 살살 녹 말고. 시간 녹이면서.
무서울 뻔했네.
<laughs> 아, 방금 따발총 맞아가지고.
데카 많으면 저도 원래 흰색 두르고 하려 그랬는데 데카 적어 가지고 이번엔 그냥 검은색 두를게요.
예스. 다들 침착하게 합시다.
소리기도 저희 시간 충분해서.
지금 여섯 명 지금 다 살아있으면 피는 금방 깎이니까 살리면서 하면
카페 훨씬 빠르니까.
우리, 그리고, 우리 생각보다 세단 말이죠?
따발총 조심해요, 따발총.
따발총 항상 조심.
터지는 거하고.
맞다. 염토님 그리고 에폼으로 권능 막아줘요.
아 네. 미리 말해 주세요, 다음번에.
아 벌써 권능 맞고 죽으셨어요?
아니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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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어요.
<laughs>
아직.
아 다행이네, 다행이네.
뭘 가르키려 들어야 데카 사가.
오!
<laughs>
아 씨 씨 쓸데없는 말 하네. 바빠 죽겠는데.
<laughs> 아, 오 죽을 뻔했네.
다음 권능 때 극딜.
오케이.
야수의 심장. 오 블링크.
인피가 안 뜨네.
아, 씨, 이거 한번 삼만 원 현질해야겠다.
<laughs>
<coughs>
삼만 원 현질 인정이지. 데리컴피. 멀리서 권능일 때 검마에서 멀리서 이거 올리시고. 극딜 올릴게요.
극딜 올게요.
예, 올릴게요. 의지 쓰고.
사발총 조심하고.
아, 죽었네.
천천히.
천천히 태어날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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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직 데카 많으셔서 괜찮아요. <laughs>
그 인플서 같은 거 쓸 때 주시해 조심해야 돼요.
최대한 늦게 최대한.
최대한 늦게 그래도.
음음.
어, 외롭다.
검마는 외로운 싸움이었어 사실.
왜 죽어가지고, 씨.
<laughs>
아 이거 진짜 깨나? 아
깰 것 같은데요?
무조건 깨요. 무조건 깨요.
플래그 세웠 플래그 세웠네 또.
어, 두 개 맞았어.
와, 뒤질 뻔.
해치웠나? <laughs>
<laughs> 해치웠나?
아, 안 태어날래. <laughs>
인정.
편하죠.
나쁘지 않은 생각.
아니, 그 무적의 비약 좀 던져주실 분. <laughs>
아 무적의 비약 같은 거 챙겨야겠다.
여, 여, 여기서도 퀵표정 가나? <laughs>
진짜 목숨 한 개인데 무적의 비약도.
여기는 김치월이요. 외롭다, 오바.
<laughs> 그게 안 맞아. <laughs>
<laughs> 인정. <laughs>
진짜 외롭겠다.
이거 해도도 공유 안 되죠, 여기는.
네, 여기서는 해도
네, 여기 뿌릴
네, 아무것도.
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한번 드리긴 했거든요.
때까지만, 뿌릴 때까지만 될 거예요, 아마. 오, 렉 뭐야.
아유, 지금까지 내가 대탑 요즘에 못해서 못 깼네.
그거네.
제 잘못이었습니다.
그게 맞네. 인정.
범인 찾았네. <laughs>
아니, 그, 그 살려줘요. <laughs>
<laughs>
오우 야.
원래 데리컨에서 좋은 노트북 사시죠.
아, 블레 데리컨 하는 사람 없다고 하는 글 봤었. 드디어 할 수 있네.
<coughs> 근데 그거 엄청 까이진 않았어요?
검마 피 없을 때 저 극딜 넣으면 저 혼자 그냥 할게요, 그냥.
예.
네.
네.
이게 천 원짜리의 비극.
아야.
데카 많은 사람 좀 무리해서 딜 좀 넣읍시다.
오. 오. 너무 무서워.
아, 우리 더, 시간, 시간 더 줄겠는데?
오, 아직까지 안 죽,
진짜.
아직, 아직까지 안 죽어서 만족스러워.
다음 건 네?
원래 저희 최대가 삼십 삼십 분대 아니었어요?
네, 딱 삼십 분.
저희가 저번에 클리어했을 때 딱 그 노블이었어요. 딱 노블.
어 이거 근데 이번 건 너무 빠른데?
이거 다음 극딜 해야겠는데요?
네 다음 극딜에 올려야 돼요.
다음 권능?
다음 극딜에.
네 다음 극딜, 다음 극딜.
<coughs>
아이, 아, 슬로우 때문에 캔슬이 안 돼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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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, 이때 더블 쓴 거 에바지?
이렇죠.
버프 올릴 아 이제 극딜 올릴게요 바로.
자발총 쓰는 거 확인하고
올렸어요.
야, 잘 까인다.
와, 존나 잘 까인다.
어 제대로 논다 이거는.
아 이거 어쩔 수 없네.
아씨, 나도 이, 이, 이슬 개 받고 싶다.
맞아야 되네.
어우 레스터 이 단계 너무 아프다. 잠깐만.
아이고. 연간 바로 부활하겠다. 무리해가지고 하나 깠네.
다음 극딜이면 깨겠네요.
와.
예.
와 피 일, 피 일로 아 몇 와 살았다.
와 데카 너무 안정적인데?
와. <laughs> 데카 너무 안정적이고
아 다음에
와, 데카 다들 리얼.
<unintelligible>
다음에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
오케이, 오케이. 감 잡으셨.
인정.
좋네요.
쫄리지 않는데. 그 반장님 이럴 때가 진짜 세상 쫄렸는데.
근데 숙이기만 잘하면 되는데 이십삼 패에서.
<laughs> 반장님 이럴 때.
그때
아.
아 그때.
<laughs>
무서워 뒤졌죠 그때.
<laughs>
저 진짜 그때 데카 하면은 진짜 죽는다는 심정으로.
<laughs>
<laughs>
아 빨리 좀 잡아봐요.
가장 심장이 아팠을, 가장 심장이 아팠을 사람.
<laughs> 세 개인데도 마음이 막 안 좋네. <laughs>
이제 그냥 진짜 안 살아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그 마지막 극딜 때만 살아나면 되실 될 것 같거든요.
안 살아나면 이제
마지막 극딜 때만.
그냥 제가 무리해서라도 리, 리레 웨퍼 스위칭해서 할게요.
그 많은 사람이 빡 때려야 돼.
오 데카.
응.
데카 여덟 개에요. 오.
왜 한 줄기밖에 안 줘?
나 왜 이렇게 많이 줘? 난 필요 없, 아, 아, 내가 필요하구나.
<laughs>
<laughs>
드디어 모두 웃으면서 하는 검마가 오는 건가?
아 행복 행복 메이플 시작인가?
와, 씨.
<coughs>
쉽네.
<laughs> 드디어
이지.
또 이지.
외식모드 이지.
다다음 극딜인가? 그쵸.
사십 초 남았으니까.
다다음
네, 다다음 권능.
다다음 건 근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까였어 갑자기?
그러게.
그니까요.
아무 생각 없었는데.
그냥 웹법으로, 웹법으로 넣어도 될 듯?
그렇게 하죠. 저는 한 시가 급해서. <laughs>
<laughs>
아,
어, 그냥 저는 다음 거는 때 그냥 전 딜해도 돼.
좀 안 급한데요 근데?
그냥
다음 거는 때 전 딜해도 될 것
<laughs>
극딜 되겠는데?
같아요.
각자 그냥 그때 도는 대로
예, 그냥.
그냥
알아서 해.
네.
알아서 하죠, 알아서.
그냥 각자 좋은 대로 써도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
솔직히 저희 딜 넘쳐서 그렇게 엄청 맞출 필요는
아, 아,
와타시에겐 김치가 있다고.
없어요.
그냥 잔비윤님 극딜이면 끝날 것 같은데? 극딜 컷.
저요? <laughs>
이거 권능 끝나고 다 같이 극딜.
예. 이거 뭐 도는 대로 합시
적, 적극디론?
예, 그냥 도는 대로 그냥. 오케이, 그냥 바로 써버리세요.
그거 올렸어요.
태어날게요.
예.
네.
이거 마지막 극딜.
네.
잘가 검마 새끼야.
씨발.
꺼져라!
이래 끝.
꺼져.
개새끼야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<laughs> 지렸다,
오케이.
깼다, 깼다.
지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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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렸다.
나이스.
어, 우리,
아.
아주 좋습니다.
우리 무기 받고 고학 한번 가죠.
아, 고학 인정.
인정, 인정, 인정.
일 차에 가볼게요.
제네시스 쉽다.
우선은 버프 그거 받으시고
아, 이거 뭐냐? 그거 드랍, 드랍 높으신 분, 저 백.
저 드랍이 없음.
잠시만요.
템 백, 템 백.
제가 제가 잠시만 드랍 껴 볼게요. 저 기다려 봐요.